도넛 소스 먹으세요. 네. 아팠어. 제작, 제작했다고요? 제작했다고요? 아, 나 눈물 나고 잠깐만요. 아, 뭐야. 잠깐만. 저는 이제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좋대꾸알.
저 약간 욕 같은, 욕, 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약간 욕 같지 않아, 그거? 당,
저희 남편이 알려줬답니다.
당황한 시연, 당황한 시연, 욕 같지 않고 당황한 시연. 어, 이거 빨개졌죠?
유튜브 용어래요.
네?
유튜브 용어래요.
토야 앉아. 토야, 너 다음 주에 수술한대. 너 잘할 수 있지? 수술 잘할 수 있지? 형 또 울었어. 토야. 토야, 형 또 울었다니까?
쟤야, 나 형 울었어. 너 수술한다 소리에. 형 온다, 형 온다, 형 온다. 꼬리. 형 온다, 형 온다, 형 온다. 어, 야, 야! 야! 아이씨.
안 먹었어?
먹었어. 엄청 많아. 아, 다 쏟았어. 아. 엄마 김밥 사갖고 이제 집에 가요. 복숭아와 함께 온 토토. 너는 밥 먹어. 이거 엄마 거야. 간장. 이렇게. 전원주 토스트 먹으세요.
끝이야, 그래?
네. 전원주 토스트. 먹을 거야? 골라 먹으면 안 돼, 이것만.
지하 이 층입니다.
고구마가 보라 색깔인데? 어쨌든 아니네. 어때, 같이 언박싱 할래? 은채야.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어, 이거 붙었어. 오, 귀여워. 이거 뭐야?
왜? 뭐 어떤 거래?
이거 귀여워. 뭐야, 이거 스티커야? 셋이 잘 먹을게요. 귀여워. 자, 가자. 갔다 올게. 갔다 봐. 아, 더워. 귀찮은 토토. 귀찮은 토토. 입술 봐봐. 입술 왜 그래? 입술 왜 그래, 토토야? 토토야. 다 왔네, 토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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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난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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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따라 왜 그래?
오늘 왜 그러지? 오늘 왜 그래? 왜, 왜, 왜? 엄마 안 와, 엄마 안 와. 왜, 왜? 야야야야. 뭐해? 앉아, 앉아, 앉아. 일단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그렇지. 그렇지. 어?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오마리 보호자님 내원하셨습니다. 구상혁 과장님 진료이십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내가 만든 딸기 말차 라떼. 그냥 섞어보겠습니다. 섞으니까 색깔 안 예뻐. 선생님이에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유리예요.
저 유리예요?
짱구에. 네, 전 맹구.
저 맹구 <laughs> 콧물 콧 콧물.
시아시아 짱구맹구. 네, 전 콧물 있어야 되거든요.
아, 웃겨. 귀여워요. 아침 혼자 먹어도 엄청 웃었어요. 귀여워서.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아! 아, 진짜 다 튀었어. 일부러 거야?
시원하다.
어? 야, 앉아. 또 앉아. 그렇지.
칠십 초 원래 어, 어려운 거잖아. 그지? 도대체 평균 칠십 초밖에
토토야, 토토야, 엄마. 또 엄마. 토토? 토토?
오른손이 되게 좋아 보여.
토토야.
야, 아팠어. 이제 안 아프지? 왜?
개 움직여.
움직인다, 이게. 얼굴 졸려.
덜컥 덜컥 너무 좀 그렇다. 저기.
기운이가 없어. 약 먹어서, 그치? 아이고, 예뻐라. 깨폭탄. 네. 네.
야.
네, 가자, 일로 와. 온다. 야, 뛰면 안 돼. 토토 뛰면 안 돼, 일로 와.
이제 앉아.
하나씩, 네. 토토 앉아, 여기. 떡이 앉아. 앉아. 앉아, 가자. 앉아, 하나씩 줘. 안 씹는데?
안, 안, 안 쉬고?
응.
똑같이 좋은 채야. 너무 막 크게 좀 얘가 안 씹으니까. 귀여워. 너무 맛있지, 그치?
떨어져 뽀송뽀송.
어리둥절. 엄마 아빠가 사주고. 아, 엄마랑 형이랑 둘 다 핸드폰 찍고 있어서 어리둥절해.
응.
간다. 안 먹어요. 사료는 안 먹어요. 맛있는 것만 해주세요. 어.
됐다?
애기 그 심장 적합도 검사 관련해서 문의 주셨잖아요.
어, 뭐, 뭐, 뭐 먹자.
여쭤보니까 상담 후에 그 검사를 할지 말지 결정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거? 물 어떡해.
이쪽에 앉아서 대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어! 아!
아, 깜짝이야.
그거 안 돼.
일로 와.
안 돼, 안 돼. 계단 올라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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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저 어떡하냐, 밤에?
왜?
긁어서. 이거 언제 갖다 놨어요, 이거?
출근하자마자 걸어놨는데.
나 왜, 뭐, 왜 근데 못 봤어?
들고 온 것도 못 대고.
뭐야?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옆에 해바라기도 언제, 저거 스티커 어디서 났어요, 이거? 어, 네, 어서오세요. 스티커 이거 어디서 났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디서 처음 보신 거예요? 네, 까볼게요. 하나, 둘, 셋. 까보겠습니다. 아, 이런 거 자꾸 왜 자꾸 깜짝, 깜짝 선물 주세요. 내 건지도 몰랐네. <laughs> 나는 당연히 내 거야.
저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어, 붙어있어. 아니, 둘 다 그리고 가방만 걸려있잖아, 또 그리고.
예.
까보겠습니다. 네. 과연. 하나, 둘, 어,
그 뽁뽁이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해, 해바라기 아니고?
어, 맞아요.
해바라기 아니에요? 이거 마, 만드신 거예요? 그리신, 헉, 어머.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요?
제작 그
제작, 제작했다고요? 제작했다고요? 어, 귀여워. 아, 나 눈물 나고, 잠깐만요. 헉, 어떡해, 나 진짜 눈물 날 거야, 잠깐만. 잠깐만.
뜨거운 것.
아, 눈물 나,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 눈물 나면 눈물 나. 잠깐, 잠깐만요.
도망가겠습니다.
아, 눈물, 잠깐만. 잠깐만. 아, 눈물 나고. 아니, 왜, 자, 아, 뭐야. 토토랑 너무 똑같아, 근데.
포토 사진으로 한 거예요.
아, 고마워요, 진짜. 아. 나 이거 뭐, 그 처음에 가운데 나 안 보이더라고, 근데.
그 해바라기만 보고.
어. 아. 진짜 토토랑 너무 똑같아.
맨날 감동만 주는 은세씨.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떻게 또 이게 똑같지? 조용히 좀. 토토야, 이거 토토야. 토토야, 이거 봐봐. 토토야, 봐봐. 토토야, 이렇게 웃어봐. 토토야, 웃어봐. 토토야, 간식. 간식. <laughs> 토토야, 고마워. 은세 이모 고마워해. 아, 어디가? 주인공. 꼬리 흔들고 있네.